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볼 수 있는 집에서 보기 좋은 영화 다섯 편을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디즈니플러스 영화 추천 첫 번째 작품은 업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구 년 개봉한 작품으로 픽사의 열 번째 극장판 애니메이션입니다. 런타임은 구십오 분, 등급은 전체 관람가의 작품으로 아내와의 못 이룬 모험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집을 풍선으로 띄워 모험을 떠나게 되는 칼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골든글러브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각각 이관왕을 차지했고 평론가들에게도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대표적으로 이동진 평론가에게 별 다섯 개 만점을 받은 작품입니다. 로튼토마토 신선도 지수 구십팔 퍼센트, 관객 점수 구십 퍼센트, 왓챠피디아 점수 사 점 일을 기록하며 관객에게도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칼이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던 좁은 의미의 모험이라는 단어가 점점 확장되어 가는 과정과 관계, 현재를 대하는 방식의 변화가 인상적으로 다뤄지는 작품입니다. 이를 통해 삶, 인생, 관계에 대한 생각의 틀을 넓혀주기도 하고 새로운 의미로 만들어주기도 하는 영화로 기본적인 재미와 함께 메시지도 잘 갖추고 있어서 어른들에게도 아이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디즈니플러스 영화 추천 두 번째 작품은 타이타닉입니다. 국내 기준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한 작품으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케이트 윈슬렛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로맨스, 재난, 드라마 장르의 영화입니다. 런타임은 백구십오 분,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의 작품입니다. 개봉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 영화, 예능 등에서 빠지지 않고 언급될 정도로 흥행한 작품입니다. 대표적으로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진도준이 투자하는 작품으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인기로 인해 국내에서 이천십이 년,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삼 년 쓰리디로 재개봉되기도 한 작품입니다. 실제 있었던 타이타닉호 침몰을 주요 소재로 그 배에 탑승한 가난한 예술가 잭과 명문가 딸이지만 정약 결혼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 내몰린 로즈의 로맨스가 그려지는 작품입니다. 잭과 로즈의 천진난만하고 열정적인 사랑과 그들에게 닥친 재난과 그 재난으로 인한 이별까지가 아름답고 절절하고 안타깝게 그려지며 관객에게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영화입니다. 메타크리틱 스코어 팔 점 사, 왓챠피디아 점수 사 점 삼 등으로 관객들에게 좋은 평가를 얻은 작품이며 미국 국립영화보존위원회에서 영구 보관 작품으로 선정되었으며 아카데미 시상식에서는 무려 열한 개 부분에서 수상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영화 타이타닉을 짧게 소개한다면 뛰어난 영상미와 재난, 로맨스 장르의 재미를 잘 갖춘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즈니플러스 영화 추천 세 번째 작품은 범죄도시 시리즈입니다.
이천십칠 년 첫 번째 작품이 개봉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네 번째 작품이 개봉되는 작품입니다. 현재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 일 편부터 삼 편까지를 볼 수 있습니다. 강한 무력으로 무장한 형사 마석도와 그의 팀이 강력 범죄자들을 검거, 소탕하는 과정이 호쾌하게 그려지는 액션, 범죄, 코미디 장르의 영화입니다. 범죄도시 일 편의 경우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이지만 이 편과 삼 편은 십오 세 관람가입니다. 일 편은 한국을 배경으로 차이나타운을 주름잡고 있는 조선족 중심의 범죄 조직이, 이 편은 베트남을 거점으로 여행객을 납치, 살해해 돈을 갈취하는 한국인 범죄자를, 삼 편은 한국에서 활동하는 일본과 한국 마약 조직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석도가 가진 복싱을 기반으로 한 전투기술과 괴력, 그리고 그에 맞서는 상대를 통한 액션성이 메인 컨텐츠이며 가장 큰 재미를 주는 요소입니다. 스토리 전개에 있어서 지루할 수 있는 부분은 대폭 생략하거나 코믹적 요소로 대체하면서 지루함 없이 재미 요소들을 계속 즐길 수 있게 만들어진 구성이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영화 범죄도시를 짧게 소개한다면 호쾌한 액션과 코믹 요소가 인상적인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즈니플러스 영화 추천 네 번째 작품은 주토피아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육 년 개봉한 작품으로 월트 디즈니의 장편 애니메이션입니다. 런타임은 백팔 분, 등급은 전체 관람가입니다. 모든 동물이 어울려 살고 있는 주토피아에서 첫 토끼 경찰관이 된 주디가 자신에게 주어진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사기꾼 여우인 닉과 함께 수사를 진행하는 과정이 그려지는 작품입니다. 로튼토마토 신선도 지수 구십팔 퍼센트, 관객 점수 구십이 퍼센트, 키노라이츠 지수 구십팔 퍼센트 등을 기록하며 관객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여우와 토끼라는 동물의 설정을 통해 타고난 것에 대한 선입견, 그리고 그에 대한 차별과 역차별, 극복이 인상적으로 다뤄지며 관계에 대한 이야기도 매력적으로 전달되는 작품입니다. 전체 관람가 등급에 맞게 표현하기 위해 큰 틀에서 보면 스토리가 평이하다는 느낌도 있지만 매력적인 인물과 관계, 표현, 전개 방식을 통해서 섬세한 메시지와 이 작품만의 재미를 잘 전달합니다. 주토피아를 짧게 소개한다면 매력적인 인물과 메시지를 재미와 함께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즈니플러스 영화 추천 다섯 번째 작품은 올빼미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십이 년 개봉한 작품으로 류준열, 유해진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조선 십육 대 왕 인조의 아들 소현세자의 죽음을 소재로 하는 가상 역사 영화입니다. 로튼토마토 관객 점수 팔십 퍼센트, 키노라이츠 지수 구십오 퍼센트를 기록한 작품이며 백상예술대상에서 작품상을 비롯한 삼관왕을, 대종상에서 각본상을 비롯한 삼관왕을 수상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주인공이 가진 특성을 이용한 긴장감 조성과 유지가 뛰어난 작품이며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노력하는 개인, 집단의 특성도 잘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역사적 사실을 인상적이고 재미있게 비틀고 그것을 인물에 잘 녹여내면서 다른 작품과 차별화되는 이 작품만의 매력과 개성도 잘 갖춘 작품입니다. 영화 올빼미를 짧게 소개한다면 장르의 매력을 잘 살린 액션 사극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